와! <laughs> 여기는 담양 버스터미널인데요, 여러분. 이 오월 하면은 초록색, 그리고 싱그러운 아름다운 계절 오월을 맞아서 뭔가 신록을 찾아서 떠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여행지 전남 담양에 제가 찾아와 봤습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아서 언택트 관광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특별히 담양의 관광 택시를 타고 저하고 기사님하고 오붓하게 둘이 이 담양의 명소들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뭔가 담양에서 색다른 매력을 발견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어, 신선하게 다가올 택시 투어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 초록빛 세상으로 물든 담양으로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여기 터미널 노란색 옷 입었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저 그쪽으로 갈게요. 네. 저처럼 이렇게 택시 타고 관광 투어 하시는 분들 얼마나 돼요?
아주 극히 적어요.
극히 적은 사람 중에 한 명이어가지고 전화했을 때 깜짝 놀라셨겠네?
예.
<laughs> 물 좋고, 그다음 공기 좋고, 나무 예쁘고, 뭐 담양하면은 뭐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제 워낙 힐링 도시라 그럴까?
공기도 좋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자연 친화적인 도시로 이미지가 강한 것 같아요.
예.
아까 보니까 버스도 초록 색깔로 돼 있더라고요.
아, 그게 이제 시티, 시티투어라는 군에서 담양에 오는 그 관광객들을 위해서 그 전기차를 어, 네 대인가를 구입을 해서 그걸로 이렇게 담양을 어, 힐링하면서 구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해 놓은 거예요.
어, 그 버스 타고? 네. 음, 둘러볼 수 있는. 근데 진짜 이 시기에 여행하기 좋은 장소로 담양만큼 좋은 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 이렇게 봐도 담양 이쪽 전라도 쪽이 전라도 쪽이 어떻게 보면은 참 낙후된 지역이었었어요.
음.
유배지로 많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정자들이라든가 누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게 이제 지금은 큰 보물덩어리가 돼가지고 담양 쪽 이렇게 전라도 쪽으로 많이 이렇게 관광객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음. 아, 네. 음.
저기 우측으로 보면 지금 이렇게 안개가 많이 껴서 보이질 않는데 거기가 금성산성이라는 곳이에요.
네.
예, 금성산성이라는 곳인데 저기가 옛날 육이오 때 그 격전지, 싸웠던 격전지, 그쪽 꼭대기에서 깃발로, 그때는 이제 뭐, 뭐 수단이 없었잖아, 알릴 수단들이.
금성산성. 아. 오. 네네.
그래서 제일 꼭대기에 올라가서 깃발로 흔들면 초월산에서 깃발을 보고 받아들여서 거기서 또 흔들고, 거기에서 나주 쪽에, 나주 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어, 담양에는 또 커피나무를 심는, 직접 심는 곳이 있어요.
아.
이쪽에. 어, 내가 거기 가면은 직접 그냥 커피로, 커피도 커피는 거기서 직접 따서 거기서 직접 갈아서 원두 갈아서 커피도 맛볼 수도 있고 그런 곳이 있어요.
아, 거기다 심어볼 수 있어요, 저도? 네. 헉! 네.
또 담양. 여기 앞에가 지금 담양호인데, 담양호인데
오.
제가 결혼 막 해가지고 그 신혼여행을 담양호로 왔어요.
아니, 담양에 사셨다면서 신혼여행을 담양호로 오셨다고요?
예. 예. 저는 굉장히 이런 담양호가 자랑스러워요.
<laughs> 이야, 오, 비 오는 날인데도 굉장히 운치 있네. 여기 내려서 좀 볼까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차를 여기서 멈추는데.
와, 진짜 좋다. 아. 담양호에서도 많은 추억을 남기신 분, 관광객분들이 많을 텐데 여기 오면은 어떤 것들을 좀 담아가면 좋을까요?
예. 여기는 담양댐이라는 곳은 영산강 상류에서 제, 그 영산강 상류라는 곳이 가마골에가 있는데 거기에서 물이 이렇게 쭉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담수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물이 굉장히 청정 깨끗해요. 고기도 아주 깨끗하고 다른 저수지 같은 데는 뭐 오염이 돼서 고기가 뭐 꼬리가 삐뚤어졌네 뭐했네 해가지고 먹지도 못하는데 여기는 아주 좋아요. 그래서 담양에서 그 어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유명세를 타요. 예, 예.
<laughs> 사진을 한 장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빙, 브이브이. 기사님과의 택시 투어 담양호에 왔습니다. 그럼 담양호의 이 탁 트인 전경과 이 깨끗한 그 물의 기운을 가득 안고 추월산으로 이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예. 물. 예.
저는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 버스 타고 오는 것도 물론 좋지만 뭔가 색다른 매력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제 메타세쿼이아 길 지나가지고 담양온천 쪽으로 해서 어, 담양호에서 사진도 찍고 그리고 가마골 생태공원 용소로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시간이 오, 적당해요, 아주.
그래요?
예. 막 너무 한 곳에서 다리 아프게 막 삥 둘러보고 이러면은 사실 뭘 보러 왔는지 좀 해- 목적이 사라졌다 그럴까? 그런 관광도 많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중요한 내용만 쏙쏙 듣고 그리고 또 알려지지 않은 이 담양의 이야기들을 기사님 해주시니까 알짜배기로 아주 <laughs> 즐기고 있습니다. 어? 아니, 아니, 아니요. 죄송해요. 좋다. 따라라라라라라. 콧노래가 절로 나오네. <laughs> 야, 좋네요. 여기는 이렇게 강 위로 걸을 수 있는 길인가 봐요.
예, 예.
아, 진짜 멋있다. 저 이 위에 있으니까 진짜 느낌이 자연의 한 가운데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어쩜 이렇게 뒤에 멋있는 그 배경까지 폭포가 있어요. 이야, 진짜 멋지네요.
여기 그 용마루길을 와가지고 저 인공폭포 보려면 그날에 운이 좀 좋다거나 해야 될까? 그, 그래서 이렇게 인공폭포를 볼 수 있는 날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관광객들이 여기 와서 그 포토샵 사진도 많이 찍고 이렇게 그 구경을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또 산책로도 보이는데 저쪽으로, 그쵸?
거기가 산책로가 한 이 킬로미터 이상 이렇게 쭉 그 댐 쪽으로 해서 이렇게 그 숲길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기를 지금 전부 그 산책하려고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음,
여기 오는 분들은 거의 저 길을 다 걸어봐요. 하도 좋으니까.
아. 근데 저는 일 번으로 여기 코스 오는 걸 추천드리는 게, 제가 와보니까 그곳의 자연을 뭔가 이렇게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코스인 것 같아요. 기사님, 우리 밥 먹으러 어디 갈까요?
탕집으로 밥 먹으러 가야죠.
거기가 유명한 데인가요?
담양에서 그 담양댐에서 잡은 고기로 이렇게 어탕을 끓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선호를 해요.
음. 음. 담양호에서 막 잡은 그 민물고기로 만든 이 지역의 고유 음식인 어탕이라고 합니다. 이야, 음, 음, 음.
맛있죠?
완전 제가 좋아하는 맛인데요? 완전 진한 맛이에요. 그 민물고기가 다 갈려져 있어가지고, 와, 뭔가 뼈를 완전히 다 갈아버렸기 때문에 완전 고소해요.
예, 살코기만 볼란해 가지고 이렇게 어탕을 끓이기 때문에 좀 어르신들도 먹기도 좋고 아주 좋아요.
음. 아, 음, 음, 진짜 맛있다.
제가 이렇게 택시를 하면서 이렇게 손님으로, 이렇게 관광객으로 해서 이렇게 예, 담양을 구경을 왔는데, 제 차를 타고 이렇게 택시 투어를 하면서 담양이 너무나 좋다고, 담양이 너무나 좋다고, 담양으로 어, 와서 결혼하고 싶다, 이런 아가씨가 있어가지고 제가 한 사람 중명, 중매를 해준 그런 적도 있어요.
음. 네. <laughs> 네. 중매를 해주셨다고요?
예.
그래서 결혼했어요?
결혼해가지고 지금 잘 살고 있어.
원래 어디 분이셨는데요?
서울 사람이고, 아가씨는 서울 사람이고.
서울 아가씨하고 담양 남자하고 중매를 시켜주셨다고?
예.
허, 진 젊은 시절에요? 기사님? 젊었을 때?
어, 지금부터 한 십이 년 전에.
오, 이야, 대단하다.
그러고 지금 아들, 딸 낳고 지금 잘 살고 있어.
그거 진짜 인연이다. <laughs> 진짜 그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저쪽 좌측을 한번 보세요.
네.
저 물이 어떻게 바위 속에서 나오는 것 같이 보여요.
와, 이거 뭐예요? 이게 용소예요?
이게 용수예요.
야, 드디어 우리 담양 관광택시 투어의 최종 목적지인 가마골 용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왜 여기 코스를 일 번 코스로 잡으셨는지 알 것 같은 진짜 멋진 곳이네요. 여기 소개 좀 해주시죠.
여기는 그 영산강 제일 상류인 시원지기 때문에 물이 맑고, 이렇게 여기에서 그 용소가 여기서 살았다는 그런 옛날 전설이 있고, 여기서 머물어서 용소가 하늘로 승천했다는 곳이기 때문에.
네. 아, 용이 여기서 하늘로 승천했다라는 그 전설이 있어서 용소라는 이름이 붙게 됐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여기 오면서 봤던 그 담양호 물줄기가 여기하고, 와,
예, 예. 예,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곳이다. 이 물이 어, 흘러서 흘러서 영산강을 따라 흘러 흘러서 목포까지 간다.
음, 여기가 또 한 가지 가마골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잖아요.
예.
그리고 가마골 생태공원인데 그것도 뭐 혹시 유래가 있을까요?
여기가 그 육이오 사변 때 격, 격전지다 보니까 군인들이 머물었을 때 먹고 자고 하는 그런 그릇 같은 것을 여기서 가마터에서 만들어서 여기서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했던 것이 가마터들이 많이 있어서 가마골이라는 이름이 붙어진 것도 같고.
와, 이야기를 이렇게 듣고 보니까 이 지리적으로도 이것이 가진 상징성이 엄청 크고요. 또 역사적으로도 이 담양에서 있었던 그 일들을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또 현재는 생태공원으로서 많은 분들에게 힐링을 주니까 아, 너무너무 이게 중요한 곳이지 않나 싶거든요. 여기로 올라가면 이제 출렁다리로 갈 수가 있습니다.
출렁다리 가는 길이에요.
산 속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좋은데 이렇게 길을 걸으니까 더 좋네요.
아, 출렁다리 다운 같으네요.
아, 벌써요?
예.
아, 저기 보인다. 와, 여기 지금 하늘에 떠 있는 기분인데요? 여기, 여기 산이랑 여기 산이랑 연결해주는 정말 허공에 있는 다리예요.
예, 이게 이제 그 명색이 출렁다리라고 하는데, 이게 출렁다리에서 보면은 가마골에 있는 모든 그 계곡들이나 산들이 한눈에 딱 보일 수 있는 그런 곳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이 용소를 온 그 관광객이라면 또 특히나 그 연인들끼리 오면은 <laughs> 여기를 다 걸어 볼 수 있는 길이에요.
네. 어. 와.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등산로들이 있고, 등산로가 뭐 짧게는 삼십 분, 길게는 뭐 두 시간, 한 시간 뭐 이런 그 등산로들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와. 오. 진짜 꼭 와봐야겠어요.
그렇죠.
여긴 안 오면 안 돼요. 용소 보시고 진짜 조금만 걸으면 바로 출렁다리 올 수 있으니까 꼭 이 출렁다리를 걸어야 가마골 생태공원을 논할 수 있다. 담양호를 따라서 그 시원지까지 찾아온 담양의 첫 번째 여행 아주 만족스럽고요. 또 기사님과 동행할 수 있어가지고 진짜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그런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기사님 그러시죠?
저도 좋습니다.
그러면 그런 그 진심이신 여기다 손하트 한번 해주세요.
기분도 좋고.
너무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